자, 오늘 수원 진도 공부할게요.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학원에서 공부 못해서 이번 주 일단 오늘 수업 영상 강의로 대체를 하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선생님이 오늘 점심 때부터 계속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밤마다 각각 진도에 맞춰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오늘 지금 좀 선생님 좀 늦은 시간에 촬영을 해서 등비수열까지만 일단 오늘 공부를 하고요. 좀 분량이 좀 꽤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이 일단 요걸 바로 공부하시면 좋은데, 시간이 늦는다면 내일 오전에라도 좀 공부를 하시고요. 등비수열 끝나고 나면 이제 날선 유형 있죠? 교재까지 반드시 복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끝나고 나면 날선에 관한 문제도 선생님이 좀 정리를 해서 올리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계속 이어서 수투 나머지 진도까지. 그래서 이번 주에 매일 선생님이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단락별로 강의를 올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공부하시고, 일단 먼저 등비수열, 우리 진도가 등비수열 기본적인 내용까지 하긴 했지만 어쨌든 아예 진도를 등비수열 처음부터 진도를 정리할 테니까 공부 엄청나게 좀 집중을 하셔서 하시고요. 중간중간 선생님이 잘 들었는지 안 듣는지 보기 위해서 미션을 줄 테니까 그거 보면 이제 수업을 얼만큼 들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어쨌든 개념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각각 문제별로 선생님이 대표 문제를 풀어주면 이제 그 놈을 다시 들으시고, 영상 강의니까 중간에 멈추면서 다시 반복해서 들을 수가 있어요. 유튜브 연결돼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이제 노트북으로 보셔도 상관이 없겠고요. 그래서 보시고 나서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문제까지 다 풀어서 어떻게 하냐면 그날 챕터에 대한 공부를 하면 그 공부한 내용과 그 다음에 채점한 내용, 고친 것들을 갖다가 페이지별로 매 페이지마다 찍어서 개인톡으로 반드시 올려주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만 빼고 다른 학생들, 지금 다른 반 아이들 전부 다 그렇게 잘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페이지별로 다 사진을 다 찍으셔서 이렇게 해서 반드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데이 알았지? 반드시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각각 질문에 대한 사항들은 개별적으로 문자 또는 톡을 주시면 선생님이 설명이 이거는 대체적으로 다 필요하겠다 싶으면 영상 강의 또는 요 각 단톡방에 올려드린 대신에, 아니면 나머지 사항들은 개인 톡방에다가 따로따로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절대로 놓지 마시고, 우리가 화토일 수업이지만 일단 이번 주는 계속 선생님이 매일, 오늘부터 매일 강의를 올려드릴 테니까 놀지 마시고, 그만큼 개학이 늦어지는 바람에 공부할 시간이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할 시간이 늘었다 생각하는 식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수투는 오늘은 얘기는 없고 이제 수원만 공부를 할게요. 등비수열이 맨 처음에 등비수열 나오는데, 우리가 등차 수열을 맨 처음에 공부할 때 어떤 게 등차 수열이다, 그리고 등차 중항의 성질, 그리고 거기에 대한 예제들을 살펴보고 뒤에 가서는 등차 수열의 이제 합에 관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등비수열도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인 이제 등비수열이 어떤 것인지, 등비수열의 정의, 그리고 일반항, 그리고 항들 사이의 관계, 그리고 이제 등비중항이라는 것이 또 있겠죠. 똑같이. 그리고 각각의 유형별로 정리하고 뒤쪽에 가서 등비수열의 합을 공부하는데, 예전에 비해서 그렇게 중요시되지 않지만 어쨌든 등비수열의 합에서 실생활 활용 문제로서 그 원리합계라는 아주 중요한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거까지 계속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간에 따라서 분량에 따라 이제 파일은 선생님이 나눠서 조금씩 조금씩 올려드릴 건데, 또는 20, 30분 뭐 이 내외로 해서 알려서 이렇게 올려서 알려드릴 테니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 자체가 뭐냐면 항과 항 사이의 비가 서로 똑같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초항, 그리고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이렇게 계속 가겠죠. 그럼 각각에 따라서 n번째 항, 당연히 이제 일반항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돼. 그럼 그 비가 똑같을 때 그 공통된 비를 우리가 R이라 쓰고 얘를 우리가 공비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공비. 그래서 초항이 있으면 두 번째 항은, 초항을 A라 할게요. 두 번째 항은 어떻게 되는 거야? 공비를 곱해 나간 수열이 바로 등비 수열이에요. 항별로 계속. 그러니까 두 번째 항은 초항에다 공비를 곱해서 AR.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에다 공비를 하나 더 곱하니까 AR제곱. 그렇게 해서 규칙을 봤더니 역시 n번째 항 역시 초항과 공비의 거듭제곱인데, 이 항의 번호와 거듭제곱의 자리를 보니까 한 끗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여기가 세 개, 두 배죠. n번째 항이니까 당연히 n-1개 공비의 형태가 계산이 되더라. 그래서 첫 번째 중요한 거, 등비수열의 일반항. 일반항을 모르면 항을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초항 곱하기 공비 n-1제곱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당연히 n은 자연수입니다. 그러면 이 다음에 어떤 항이 등장하니? n번째 항이 있으면 n 플러스 1번째 항이라는 것이 존재하죠. 오, 쉣. 그래서 얘네들이 존재하는데 이렇게 곱할 때도 공비를 곱해서 넘어가는 수열이야. 그러니까 n 플러스 1번째 항을 갖다 n번째 항으로 나눈 것 역시 일정하다는 표현, 이게 바로 뭔데? 등비 수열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물론 요놈 대신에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n 플러스 1번째 항은 n번째 항에다가 일정 비를 곱해서 넘어가는 수열이다. 여기에 빗대서 뭘 알 수 있습니다. 등차 수열에서는 우리가 어떤 걸 공부했죠? 항 사이의 차이가 일정했었지, 그지? 항 사이의 차이가 이렇게 일정한, 여기가 비가 아니라 차이야. 이것이 바로 등차 수열을 나타내는 일종의 점화식이라는 용어를 한번 쓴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구할 수 있어야 된다는 점. 그래서 우리 교재 228쪽이죠. 228쪽 박스에 보시면 첫 번째 등비수열의 일반항에 관한 이야기라는 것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것은 등비중항의 성질이에요.
등비중항은 뭐냐면 연속해서 세 개의 항이 나왔는데 얘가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 이루는 세 수야. 그럼 등차라는 것은 항 사이의 차가 똑같음을 이용한 것처럼 등비수열은 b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공비를 곱해서 x라는 값이 나오는 것처럼 x를 a로 나누면 이것이 바로 공비죠. 같은 방법으로 b도 x로 나눠버리면 당연히 같은 공비가 되어야 해. 근데 여기서 x에 관한 관계식 x제곱이 ab가 돼서 원하는 x값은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b가 이렇게 나왔죠. 우리가 등차 중항 했을 때 어떻게 했었니? AXB가 등차 수열이 있을 때 어떤 관계식이 나왔죠? x가 2분의 a 플러스 b라는 식이 나왔어요. 그죠? 이게 뭔데? 등차 중항이 바로 산술 평균과 똑같잖아요. 그런 것처럼 등비 중항은 뭔데? 바로 기하평균의 의미를 지니고 있죠. 그럼 산술평균, 기하평균이니까 조화평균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이 조화평균은 우리가 알고 있는 조화수열, 등차수열 맨 마지막에 따로 잠깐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할 거고, 여기서 등비 중항의 성질을 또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얘를 갖다가 일반화시키는 것들 있지. n번째 항, n 플러스 1번째, n 플러스 2번째, 이것이 바로 등비수열 이룬다고 한다면 n 플러스 1번째 항이 가운데 중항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가운데 항인 요놈의 제곱이 나머지 항의 곱과 같다라고 표현하는 거, 이것이 바로 뭐다? 얘가 등비 중항의 성질을 이용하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요만큼 표현, 얘를 딱 보는 순간 똑같은 뜻입니다. 이것과 함께 여기 주어진 이 표현, 빨간색으로 선생님 표시한 부분 잘 메모해 놓으세요. 요게 바로 등비수열을 나타내는 점화식 표현이야. 그러니까 문제 중간에 지금 여기 있는 이 붉은색의 내용이 딱 해놓고서 이 수열에 관한 문제를 물으면, 아, 얘를 딱 보는 순간 얘는 등비수열 문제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옆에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626번부터 보죠. 첫 번째, 모든 항은 실수. 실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초항이 3이고 여섯 번째 항이 마이너스 96과 같다라고 돼 있네. 등비수열에서 n번째 항은 초항 곱하기 공비의 n-1제곱의 형태야. 그러니까 여섯 번째 항도 어떤 꼴을 지니고 있어? 초항, 여기선 3이죠. 곱하기 공비의 몇 제곱? n-1제곱이니까 5제곱의 꼴인데 그것이 바로 마이너스 96과 똑같다는 얘기야. 그럼 공비의 5제곱은 얼마인데? 마이너스 32죠. 요건 인수분해 되잖아요. 그렇죠? 얘는 2의 5제곱 인수분해 돼서 R 플러스 2 그리고 나머지는 4제곱 플러스 해서 2의 4제곱까지 6개의 항이 존재하거든요. 그럼 요게 0이 되는 거지. 실수 값은 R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공비는 마이너스 2. 그럼 공비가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초항과 공비를 가지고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겠네. 지금 문제에서 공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마이너스 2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예요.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에 대해서 두 번째 항이 18, 그리고 K번째 항이 160, 네 번째 항이 162래요. 일반항을 구하여라. 모든 항들은 초항과 공비의 거듭제곱이니까 두 번째 항은 초항 곱하기 공비가 되는 것이고 네 번째 항은 초항 곱하기 공비의 세제곱이 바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얘들 항별로 나눠주시면 공비의 제곱이 무엇과 같다? 이거 나누면 얼마니? 딱 두 번 하니까 9번. 한 번 더 하면 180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공비 양수라고 했으니까 3이 되겠고요. 여기다 3을 대입하시면 초항은 얼마가 나와? 6이 나오겠죠. 그래서 결국 일반항은 뭐야? 초항 곱하기 공비의 n-1제곱. 물론 굳이 얘를 2 곱하기 3n제곱 쓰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무방하고요. 거기 정리된 내용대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보이니? 얘들아? 딱 보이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 해결을 했고, 한 문제 한 문제씩 점검하는 게 좋겠다 싶은 학생들은 일단 지금 여기서 멈추시고 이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고, 그리고 그 다음 밑에 있는 문제를 푸셔도 상관이 없고, 일단 첫 번째 문제를 이제 대표 문제만 먼저 보겠다는 학생들은 당연히 그 다음 이어서 계속 보시고 중간중간 커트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하지만 그래도 이제 강의 또 영상이라고 하니까 이 교재는 그 아랫부분에 해설이 없으니까요. 여기 있는 해설 부분 적어놓되 그냥 적기만 할 거면 보지 마시고요. 반드시 풀어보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630번 문제 보겠습니다. 630번 첫 번째 문제에서 등비수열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럼 얘는 이제 등비수열이 되는 거죠. 그죠? 등비수열 18분의 1, 6분의 1, 2분의 1, 2분의 3 여러 개 항이 주어지는데 두 개만 있어도 돼요. 왜냐면 공비가 일정하니까. 이렇게 나갈 때 2분의 243은 도대체 몇 번째 항이냐? 역시 일반항 구해야 돼요. 여기다 뭘 곱했니? 3을 곱했죠. 그러니까 공비가 당연히 3인 것이야. 그럼 초항은 얼만데? 여기 나오는 것처럼 18분의 1이죠. 그래서 일반항은 얼마? 18분의 1 곱하기 3의 n-1제곱이 바로 일반항이야. 그럼 우리 이제 이 일반항을 가지고 이것이 2분의 243이 되도록 하는 이란 얘기거든요. 18은요 2 곱하기 3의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2 곱하기 3의 n-3제곱 이렇게, 2 곱하기 아니지 2분의 1이지, 그치? 이렇게 또 놓더라도 상관이 없겠죠. 그것이 2분의 243이고 이 약분시키고 나면 3의 거듭제곱이 243, 즉 3의 n-3제곱이 243 나온대. 3의 5제곱이죠. 그러니까 n값이 얼마가 돼서 8. 그러니까 문제에서 얘기하는 2분의 243이라는 것은 몇 번째 항이다? 여덟 번째 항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예요.
공비가 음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항에 대해서 세 번째 항이 2고 다섯 번째 항이 2분의 1일 때 여덟 번째 항을 구하라. 네, 똑같아요. 세 번째 항은 초항 곱하기 공비의 제곱이고 다섯 번째 항은 초항 곱하기 공비의 4제곱이 2분의 1인 거니까 나눠버리면 r제곱분의 1 이죠? 얼마가 돼? 4분이니까 얘가 4. 이렇게, 아니 4가 아니지, 4분의 1이죠. 4분의 1이 됨을 알 수가 있네. 근데 공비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공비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하면 얘가 4분의 1인 거니까 초항은 얼마가 돼? 8이 되겠죠. 문제에서 구하는 것은 몇 번째 항? 여덟 번째 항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초항 곱하기 공비 마이너스 2분의 1의 몇 제곱? 7제곱 해서 이렇게 값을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634번 문제 보겠습니다. 모든 항이 실수인 대해서 네 번째 항이 3이고 일곱 번째 항이 24. 언제부터 600보다 더 커지겠느냐? 600보다 커지도록 하는 항의 번호에 관한 얘기예요. 역시 일반항. 그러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항의 조건이 어떤 걸 만족하래. 그럼 그렇게 된 항도 어쨌든 일반항의 형태를 만족하고 있으니까 네 번째 항은 초항 곱하기 공비의 세제곱이고요. 일곱 번째 항은 초항 곱하기 공비의 6제곱이 24인 거야. 약분해보면 R의 세제곱이 8이니까 실수값은 당연히 2밖에 안 나오겠네. 그지? 그럼 얘가 2인 상태에서 R의 세제곱이 2분의 3이야? R은 모르죠. 그쵸? 자, 근데 문제에서 언제 600보다 커지겠느냐를 지금 문제에서 묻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지금 이제 지금 뭘 구했지? 공비를 구했잖아. 그지? 아니, R이 2였잖아요. 여기다 대비해야 되네. 그럼 여기가 8인 거니까 초항이 8분의 3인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일반항이라는 것은 초항 8분의 3 곱하기 공비 2의 n-1제곱인데 얘가 600보다 더 커지도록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약분해볼까요? 약분하고 나면 요거는 이제 200이 되면서 2의 n-1제곱이 뭐보다 크다? 286, 1600보다 더 크더라. 그럼 2의 거듭제곱에서 1000보다 큰 값은 2의 10제곱이 1024예요. 그럼 2의 11제곱은 뭔데? 2배죠. 2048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결국은 얘가 언제가 돼부터 11번째 항 1때부터 되는 걸 알 수 있죠. 아, 11번째 항이 아니라 11이 되는 순간이니까 결국 구하려는 n값은 얼마? 12번째. 그죠? 그래서 12번째 항부터 처음으로 600보다 커지더라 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 봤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인 항에 관한 종류별로 우리가 생각을 해봤고, 이제부터는 조금 유형이 좀 변하는 난이도가 있는 유형의 문제입니다. 638번 보겠습니다.
두 수가 주어졌죠. 4 그리고 324. 등차 수열을 할 때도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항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사이에 세 개의 항을 갖다 이렇게 집어넣었어. X, Y, Z. 그래서 뭘 되도록? 얘가 등비 수열이 되도록 만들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X, Y, Z 구할 수 있나? 당연히 구할 수 있죠. 4를 초항으로 보면 얘는 몇 번째 항이야? 얘는 다섯 번째 항이지. 그지? 그러니까 다섯 번째 항이니까 초항 곱하기 공비의 4제곱이 되면, 그럼 공비의 4제곱 4로 나누면 얼마지? 81. 공비가 얼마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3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값을 우리가 구해놨죠. 그렇죠? 그 상태에서 뭘 구한 거냐? 양수 XYZ라고 첫째 줄 나왔으니까 공비는 그냥 양의 값만 택해야 모든 항들이 양의 값이 나오겠네. X 마이너스 Y 플러스 Z를 구하래. 그렇죠. X는 얼마인데? 얘는 4 곱하기 3, 얘는 4 곱하기 3의 제곱, 얘는 4 곱하기 3의 세제곱, 이렇게 해서 이제 값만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등차 수열 때도 나왔던 역시 비슷한 문제예요. 642번입니다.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수. 등차 수열을 이루는 세수는 등차 수열 자체가 일정한 차를 이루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 차를 이용해서 가운데를 대칭의 형태로 놨는데, 등비수열 문제도 고난도 문제 같은 경우는 대칭 형태로 놓는 경우도 있어. 뭐냐면 어떤 항이야. 그러니까 등차 수열에서 초항과 공차, 그래서 A, D라는 문자를 사용한 것처럼 등비수열도 A와 R을 이제 보통 사용을 하는데, 보통은 A, A, R, A, R 제곱 이 문제도 이렇게 풀 건데, 때에 따라서는 가운데 항을 중심으로 다음 항과 전항을 이렇게 놔야지만 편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얘네들은 곱이 일정하잖아, 그치? 그런 경우에요. 자, 어떻게 풀더라도 연립을 하면 문제는 풀리니까. 그래서 지금 주어진 조건이 세 실수의 합이 13이야. 그럼 얘를 다 더한 것이 13이고, 곱이 마이너스 64, 이거 다 곱하면 얼마니? AR 전체 세제곱인 거죠. 그쵸? 그럼 마이너스 64라는 것은 마이너스 4의 세제곱이니까 결국은 초항 공비에 AR이 마이너스 4임을 알 수가 있어. 문제에서 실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A로 묶어봐야겠죠. 1, R, R제곱. 이것이 13이 됨을 알 수가 있네. 얘를 가지고 이제 변변 나눕니다. 그럼 요만큼 분의 R이라는 것이 13분의 마이너스 4가 돼서 대각선 곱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R, 마이너스 4R 제곱 이것이 13R과 똑같고, 모두 넘기게 되면 4R 제곱 플러스 17의 R 플러스 4는 0이니까 R 값이 얼마? 마이너스 4 또는 마이너스 4분의 1. 뭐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바로 4, 4, 16이니까 그렇게 바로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구하려는 것은 가장 큰 수라고 했거든. 그러면 예를 들어 R 값이 곱이 마이너스 4로 일정하니까 여기에 대응하는 A 값은 얼마가 될까요? R 값이 마이너스 4가 된다면 A는 그냥 1이 되는 것이고, R 값이 마이너스 4분의 1이면 얘는 16이 되니까 순서를 작성한다면 이 세 개의 숫자는 이렇게 나올 것 같아. 첫 번째, A가 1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4인 경우는 1, 마이너스 4, 16 이렇게 나올 것이고, 반대로 초항이 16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4분의 1인 경우는 16, 마이너스 4, 1로서 결국은 등차 때랑 똑같은 형태가 나왔죠. 순서만 반대일 뿐이야. 어쨌든 그 중에 가장 큰 수는 얼마다? 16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에 관한 정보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 뒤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교재 234쪽이야. 234쪽에 646번 문제가 있네요. 보겠습니다. 세수 x, x 플러스 2, 2x 플러스 1 얘네들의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대. 얘가 등비야. 그럼 중항의 성질이죠. 그쵸? 중항의 성질. 가운데 항의 제곱이 나머지 두 항의 곱과 같으므로 x 플러스 2의 제곱이 x 곱하기 2x 플러스 1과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얘를 갖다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는 2x제곱 플러스 x와 같아서 모두 이항하면요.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되겠지? 인수분해 됩니다. x 여기가 2, 2는 4 뭐냐? 지금 식 정리된 거 맞나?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죠. 그죠? 됐는데? 그래서 뭘 구하는 거지? 그냥 등비수열을 이루는 항인데 x 플러스 2 맞고 x 곱하기 제곱 아 맞는데 그죠? 그리고 나서 뭘 구하라고 했니? 문제에서? 그냥 x값만 구하면 되나? 맞죠? 아, 이 항을 잘못했구나. 요거 나온 건 그냥 1이네. 그럼 x값은 얼마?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1 또는 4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 그럼 이것에 대해서 뭘 구하냐면 양수 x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x값만 3은 돼요. 요거 이 항을 잘못해서 그러네. 두 번째 4ab 이렇게 세 개가 등차래요 이번에는. 그리고 ab 18까지 이렇게 세 개의 항이 뭐라고? 얘가 등비수열을 이룰 때 미지수 ab 두 개, 조건 두 개니까 연립하면 되죠. 등차수열 중항이죠? 등항의 두 배가 나머지 항의 합과 같아. 그래서 4 플러스 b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등비수열 중항의 성질 b제곱이죠. 얘가 18 곱하기 a와 서로 똑같아. 어떻게 할까? 이 놈에 대해서 여기다 대입하시면 되죠. 뭐 b를 정리해야 되는데 b제곱 대신에 여기는 9 곱하기 2a야. 그지? 그래서 2a 대신에 4 플러스 b를 대입하면 b제곱 마이너스 9b 마이너스 36은 0. 그럼 3과 12의 곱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문제에서 뭐 양수란 조건이 있나? 역시 양수네. 그지? 그래서 b값은 12, 양수니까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 b 대신 여기다 12를 대입하면 16이니까 a값은 8로 a값, b값 연립해서 계산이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보니까 활용 문제인데 칸토르에 관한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이 문제 어원 자체는 여기서 가져온 거야. 예를 들어 선분의 길이가 있어요. 요만큼의 길이를 갖다 우리가 A라고 할게. 얘를 갖다가 첫 번째 작업은 무엇인고? 전체를 3등분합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3등분해. 3등분해서 가운데를 갖다 싹 지우는 거예요. 이렇게. 아시겠죠? 두 번째, 남은 길이를 또 3등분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가운데를 지워요. 지우다 보면 어떻게 되겠니? 거의 다 지워질 것 같죠, 그죠? 그거는 이제 수원 범위를 벗어나는 것이고, 이렇게 나가는 형태야. 그걸 갖다가 넓이의 의미로 가져왔어요. 보시면 거기에서 정삼각형이 있어요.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넓이가 1이야. 넓이는 이제 1입니다. 그 상태에서 첫 번째 시형에서 가운데 중점을 연결하 정삼각형을 오려낸다. 첫 번째 파란색으로 표시할게요. 중점을 연결하면 이렇게 또한 정삼각형이 나오지. 얘를 지운 거야. 알았지? 그러면 첫 번째 시행에서 얻어진 것, 맨 처음 넓이가 1이었죠. 전체를 어떻게 돼요? 4등분 했잖아. 그 중에 하나가 없어졌으니까 4분의 3만큼이 남아있는 거고요. 두 번째, 남아있는 3개 정삼각형에 또 중점들을 연결해서 가운데를 역시 다 지워주세요. 그럼 어떻게 되니? 이 하나에 대해서도 전체 남은 거에 이만큼의 4분의 3만큼 남았는데 전체가 다 똑같은 작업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두 번째도 1 곱하기 4분의 3 있죠? 거기에 다가 남은 것들 또 4분의 3만큼이니까 결국은 딱 봐도 등비수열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뭐냐면 여덟 번째 시행 후라고 돼 있죠? 여덟 번째 시행 후니까 일반 자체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덟 번째 시행 후 남아있는 것은 4분의 3의 8제곱, 이렇게 규칙을 묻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지금 일단 요 내용 여기서 일단 마무리를 할게. 그래서 등비수열의 일반항 중항에 관한 여러 가지 의미들의 내용이 있으니까 요거 어쨌든 대표 문제만큼은 오늘 그래도 좀 설마 지금 보고 계시겠죠? 오늘 반드시 하시고, 그리고 나머지 문제는 내일 오전이라도 이렇게 하시고, 선생님이 그 다음 이야기는 계속해서 이제 업로드 할 테니까 일단 요 내용을 먼저 공부하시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고 바로바로 찍어서 선생님한테 개인톡으로 반드시 올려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집으로 쳐들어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